시청자 여러분, 긴급 속보입니다. 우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는 백이십육만 평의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가 건설 중에 있는데 원삼면 SK반도체 주변 목신리 쪽입니다. 그러니까 그 SK하이닉스 반도체 남쪽에서 바로 남쪽 부분이 죽능리인데 죽능리 바로 밑이가 목신리인데 목신리 주변에 싱크홀 공포가 있었다는 겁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논에 푹 가라앉은 그러한 싱크홀을 사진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내기를 마친 논 한복판에 이렇게 폭탄이 떨어져 있는 것만큼 폭삭 꺼져 있는 한복판이 폭삭 꺼졌네요. 땅을 메웠지만 나흘 후에 또 발생했다고 그러는데 주민들은 장마가 코앞인데 한숨을 쉬면서 에스케이에코플랜트는 원인을 조사 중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처인구 원삼면 목신리의 한 농지에서 발생했던 싱크홀 현장이 복구되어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음. 용인 원삼 그 반도체 클러스터단지 전력구 공사 과정에서 논 한가운데 싱크홀이 생겨서 주민들이 대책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원삼면 목신리 천사십오 다시 칠 번지 일 원 모내기가 완료된 논 한복판에 직경 오 미터가량으로 추정되는 땅꺼짐으로 인해서 지반이 내려앉았습니다. 그러니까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인데 이쪽이 이제 남쪽이 죽능리인데 죽능리 바로 밑으로 목신리 쪽에 이러한 싱크홀이 생겼다는 겁니다. 사고 당시 현장에는 주민들이 없어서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고요. 이 사고는 원삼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업단지가 들어서는데 필요한 산업단지 내 전력 공급을 위한 전력구 설치 공사 도중 발생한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자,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완성되어 있는 조감도인데 오늘 여 밑에 여기 네모칸 있는 데가 죽능리 쪽인데 죽능리 밑으로 여기가 바로 목신리입니다. 그래서 목신리에 싱크홀이 생겼다는 것을 속보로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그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 시장 전망과 용인시 부동산 투자 전략 무료 세미나가 실시가 됩니다. 부동산 정책이 변하면 투자 전략도 변해야 하듯이 부동산 투자에 정곡을 찌르는 알찬 강의와 투자 전략을 제시하는데, 어, 참가자 여러분들에게는 푸짐한 이렇게 와인을 비롯해서 세탁기 세제까지, 어, 티씨까지 사은품을 세트로 증정하는 그 세미나가 되겠습니다. 세미나 내용은 용인 양지면과 반도체 배후 신도시를 분석하고 사십이 번, 사십오 번 도로와 세종포천고속도로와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용인 아파트 시장 비교 분석하고 양지 서희건설 스타일스 아파트를 소개하는 그러한 세미나가 되겠습니다. 일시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두 시고요. 강의 장소는 용인 경절, 경전철 고진역 앞에의 양지 서희 스타일스 모델하우스에서 실시를 합니다. 무료 세미나입니다. 참가를 원하시는 분은 여기 공삼일에 구구공 팔일일공으로 접수를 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사 현장 사무소 측은 사고 발생 직후 곧바로 수습과 함께 보수 공사를 진행해서 땅을 메꾼 것으로 파악이 됐는데, 이런 상황에서 흙을 메꿔놓은 자리에 또 싱크홀이 생겨서 현장 측에서 다시 보수를 진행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여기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보입니다. 백이십육만 평. 여기 파란색은 공업용수 노선도고요. 이쪽은 와우정사 쪽으로서 오는 생활용수 노선도인데, 지금 오늘 사고가 난 것이 싱크홀이 생겼다는 것은 여기 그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전력 공급 노선도가 있습니다. 지중화 시켜가지고 지하 사십 미터 이하로 해서 지중화해서 전기를 끌어당기고 있는데, 어, 안성시 고삼면 쌍지리에서 끌고 와서 오늘 사고가 난 데는 목신리 이쪽 부분이 되겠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안성 고삼면 쌍지리에서 신안성 변전소에서 출발해서 용인 원삼면 죽능리 산업단지 내에 신설 변전소까지 이어지는 경로에 원삼면 목신리 일대가 포함이 됐습니다. 전력구 인입을 위해서 지하 사십 미터가량 아래로 지중화 터널 공사가 진행되고 있으며 해당 경로를 지나는 목신리 농지 일대 집안에 영향이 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현재 마을 일대에 해당 싱크홀 위에 추가 땅꺼짐 사례는 발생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이 됐으며, 목신리의 한 주민은 사람이 없었으니 망정이지 누가 논에 들어가 있기라도 했다면 아마 꼼짝없이 죽었을 것이라면서 앞으로 또 땅이 안 무너진다는 보장이 없어서 불안하다고 하면서 장마철을 앞두고 불안해서 살 수가 있겠냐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시공사인 SK에코플랜트 관계자는 해당 구간이 연약 지반인데다 농민들이 관정을 뚫어서 지하수를 많이 쓰고 있는 환경인 것으로 파악되면서 이로 인한 영향도 고려해야 한다며 현재 터널에 세그먼트를 넣어서 더 단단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공사하고 있어서 굴착으로 인해 땅이 꺼졌다기보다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작용한 것으로 보고 원인을 조사 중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요 부분이 처인구 목순이라고 써있죠. 요 부분에 지금 전력이 그 전력구 인입을 통해서 이 부분에서 지금 싱크홀이 생겼다는 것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속보로서 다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원삼면 SK반도체 주변에 싱크홀 공포가 일어난 것을 긴급 속보로서 저희 연구소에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항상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하루를 마무리하시길 기원하면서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